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수법사입니다. 오늘은 법당에서 기도를 좀 하고 이렇게 음성을 좀 남기고자 좋은 음악을 틀고 그래 법당에 앉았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인생을 보인다는 것은 참 괴로운 일입니다. 참 괴로운 일이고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몰랐던 사실이었는데 어릴 때부터 이 친구들의 마음을 느끼고 읽히고 이런 것 때문에 먼저 배려를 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어가지고 살다 보니 상대를 먼저 마음을 알다 보니까 억지 배려를 하는 거죠. 억지 배려를 한다. 그래서 우리가 귀문관살이 있거나 촉이 강하고 감성이 예민하고 이런 촉해고 살팔자들은 전부 다 상대편의 마음이 내 마음으로 전해집니다. 그래서 스쳐 지나갈 인연도 마치 내가 보살펴줘야 될 느낌이 들어서 과한 배려를 하게 되고, 그 배려들이 쌓이면은 이제 내가 주장하고 싶은 것, 내 인생은 다른 사람에게 좀 묻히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게 화기로 폭발해가지고 저도 감정 컨트롤을 못한 적이 많습니다. 왜냐? 남의 인생을 자꾸 안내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남의 인생을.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심벌을 받게 되는 팔자들이기 때문에 남의 인생을 보고도, 점사를 보고도, 가고 나서도 또 남의 인생을 생각해주고 초록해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보면은 내 자신의 어떤 주관이나 삶의 방식, 어떤 철학들이 타인에 의해서 돌아가고 신에 의해서 돌아가는 이런 길을 선택을 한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요점은 뭐냐면 내가 어떤 영적인 능력이 있고 하면은 어쨌든 내가 좀 고통스럽더라도 남의 인생을 상담하거나 치료해주는 일을 해야 되고, 그것이 안 되면은 일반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laughs> 예를 들어 회사를 갔는데 남의 마음을 다 알겠어.
그러면 내가 행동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릅니다. 그러다 보면 힘들고 회사 생활이 맞지 않고, 이럴 바에 내가 돈 못 벌어도 내 장사하겠다 하고 나오시는 분도 많죠. 그래서 남의 인생을 본다는 거는 정말 고통스러운 일이다. 그런 고통을 안고서 살아가는 우리 무속인들이 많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속세에 살면서도 사회생활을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무속인은 머리 깎고 절에 못 가서 무속인이 된 게 아니고 점사를 봐야 됩니다. 원래 절에는 부처님께서 무슨 말씀하셨냐면 인간의 점을 보지 말라. 스님은 정진해가지고 법문을 전파하는 데 힘써야 되고, 우리 같은 무당과 법사들이 기륭을 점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거는 우리의 소임이고 스님이 할 일은 따로 있다. 누가 높고 낮은도 없다. 내 신이 최고지는 하지만은 남의 법당의 신도, 신당의 신도 존중해줘야 된다. 존중 못 해줄 것이면 어울리지를 말라. 저는 그래서 제가 혼자서 공부하고 혼자서 기도하고 혼자서 살아왔습니다. 왜? 내가 남하고 어울려가지고 내가 화가 나고 내가 맞춰줄 비위를 못 맞춰주면 그건 사회생활이 안 된다는 말이기 때문에 나는 진작에 혼자서 그냥 내가 내 점 보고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했지만은 또 스승이 없고 하다 보면 인연의 트러블도 제가 볼 수도 없고 제가 당할 수도 있고 그런 일들이 많이 스쳐 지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나를 아시는 분들이 나랑 밥을 먹고 있으면 그냥 일반인 같다, 무당도 아닌 것 같다 하는데, 자, 무당 같아 보이는 곳은 신당입니다. 신당. 우리 손님이 내려봤을 때 신기하고 신비롭고 믿음이 가고, 기도 좀 해주십시오 하면 믿음이 가고, 이 신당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지 내가 나가서도 한복을 입고 도사처럼 행동하고 돌아다닌다면은 오히려 그것이 더 신벌을 받지 않나. 안 그러면 아예 도사처럼 살든지 사회생활을 하려면은 요즘에는 융통성이 또 있어야 된다. 그래서 또 인연의 고통도 많이 받아봤습니다. 두서없이 항상 저는 이렇게 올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아무튼 이 길을 오면은 이 남의 마음을 아는 것이 행복한 게 아니고 신기한 게 아니다. 고통스러운 일이다.
그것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능력이 하늘에서 준 능력에는 대가가 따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인간 풍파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예, 저도 글을 번드르르하게 써놓고 사진을 깨끗하게 올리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제 혼자서 있을 때는 고독하고 외롭고 힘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또 그렇게 깔끔하고 신비롭게 보여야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또 말 못할 애환도 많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길을 오고자 하는 분들, 여러분들 이 고통을 감내를 하셔야 됩니다. 감내를 하고 자꾸 자꾸 이게 편안해져야 됩니다. 남의 마음이 보이고 읽히고 미래가 보이는 것은 편안해져야 됩니다. 내 일상의 일부가 되고 그리고 해줄 말을 해야 될 때 하고 하지 말아야 될 때는 하지 말고 요거를 컨트롤만 잘해도 신 모시고 점사 보고 살아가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남의 마음이 읽히는, 일반인들도 남의 마음이 잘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죠? 예, 정말 고통스러운 능력이다. 하지만 일반인으로 사는 것이 초를 캐고 사는 삶보다는 더 자유롭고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또 조상줄이 있는 분들은 아, 내가 기도를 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운명도 받아들이면서 일반인으로 살아야 조상이 덕을 주고 하늘에서 복을 줄 것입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뭐 코로나다 전쟁이다 말은 많지만은 우리 가정, 내 안의 마음부터 단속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